60세의 통장 잔고가 3만 원. 이거 남의 얘긴 줄 알았죠? 근데요, 실제로 60대 이상 시니어 3명 중 1명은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한 달을 버틴다고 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요. 은퇴하고 나면 그동안 모은 돈으로 남은 20, 30년을 살아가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 돈 진짜 충분하실까요? 오늘 영상은요, 지금 당장 노후가 걱정되는 분들을 위해서 노후자금 지키는 5가지 방법을 현실적으로 아주 솔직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전략은 부부연금 맞벌이 가능한지 확인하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남편 연금만 있으면 되지 않나 하시는데요. 혼자 버는 연금으론 턱도 없습니다. 부부 둘 다 국민연금 10년 이상 납부하셨는지 점검하세요. 혹시 전업주부셨다면 지금이라도 임의가입하셔야 합니다. 60세 전까지 10년만 채우면 나중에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작아도 내 이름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다는 건요, 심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 전략은 임금 피크 전에 퇴직금을 중간 정산하라는 거예요. 임금 피크제 들어가면 월급이 줄어들죠? 그럼 퇴직금도 줄어듭니다. 퇴직금은 최근 3개월 평균 임금으로 퇴직금은 최근 3개월의 평균 임금 기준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급여가 많을 때 중간 정산 받으셔야 퇴직금이 큽니다. 퇴직연금 가입자라도 안심할 수 없어요. 본인이 DB형인지 DC형인지 꼭 확인하시고 임금 피크 전에 DC형으로 전환하셔야 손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보험료 납입기간 점검하고 조정하라는 거예요. 퇴직 이후에도 보험료를 계속 내야 되면 보험이 해지되거나 자동 실효됩니다. 보험료 감당 어려우신 분은 지금 바로 퇴직 전 종료로 납입기간 조정하기, 감액완납 제도 신청하기, 자동대출 납입 신청하기, 이런 장치들을 활용하세요. 보장 유지하면서 부담 줄이는 방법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전략, 부채가 있다면 주택연금을 고려하세요. 집은 있는데 돈은 없다. 이게 현실입니다. 주택연금은 내 집을 담보로 평생 연금 받는 제도인데 대출이 있다면 대출 상환형 주택연금이나 혼합형 주택연금을 고려해보세요. 이자는 생전에 안 내고 사망 후 집 처분으로 정산되기 때문에 월 부담 없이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IRP, 연금저축으로 1억 만들기. 50세에 시작해도 10년 동안 월 75만 원 저축하면 연금저축 플러스 IRP 합산으로 1억 만들 수 있습니다. 소득공제받아 세금도 아끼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으니 노후 현금으로도 확보됩니다. 여력이 되면 ISA도 추가해서 복리 수익까지 챙기면 더 좋아요.
사람은 어제 안 한 걸 후회하고 내일을 걱정하면서 오늘도 아무것도 안 하곤 하죠. 하지만 오늘 움직이면 10년 뒤에 그때 해두기 참 잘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노후는 기다려주지 않는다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